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대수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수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31페이지, 31페이지 이제 5번부터 6번까지 풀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조금 시간이 한 15분 정도에서 20분 조금 빨리 풀게요. 두 기체 AB가 5대1의 비로 녹아있는 용액이 있는데, 용액은 뭔지 알죠? 뭐 용액은 뭐 용매 더하기 용질, 뭐 모르시면 하고 나서 질문하시고 간단히 검색하시면 될 거고요. 두 기체 AB가 5대1의 비율로 녹아있대. A 대 B가 5대 1의 비율로 녹아있대. 5대 1의 비율로 녹아있는데, 1시간이 지날 때마다 용액 A의 양은 10% 줄고, 그 A는 1시간이 줄 때마다 10%씩 준대요. 1시간이 지날 때마다 10%씩 준대. 그럼 이때 기체 양을 설정해야겠네. 5대1로 하지 말고 편하게 5A 대 A, 문자 A가 편하니까, 또는 5K 대 K, 뭐 A나 K 편하실 때 하시면 되겠네. 1시간마다 이제 10%씩 준다. 그리고 이제 B는 어떤 스토리인 줄 알 것 같은데, 느낌이 1시간마다 지금 B가 양이 적으니까 1시간마다 20%씩 늘어난대요. 20%씩 늘어난다. B의 양이 기체 A 양보다 많아지기 시작할 때, 그러니까 기체 B의 양이 A 양보다 많아질 때, 그때의 시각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 같네요. 자연수 M의 값, 자연수 M의 값, 자연수 M의 값. M 시간에서 M 플러스 1 시간 사이. 요게 성립하는 게 B의 기체의 양이 A의 기체의 양보다 많아지는 게 M하고 이제 M 플러스 1 시간 사이래요. 요 시간 사이에 이루어진대요. 근데 로그 2는 0.30, 로그 3은 0.48로 계산하겠대. 좀 빨리 할까요? 이런 것들은 이제 많이 했으니까, 10% 줄었으니까, 처음에 양을 5A라고 보면 양이는 이제 5A 1-100분의 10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시 1시간에서 10% 줄면 5A 1-100분의 10 뭐 10분의 1 해도 상관없어요. 똑같은 거니까. A를 전체로 봤을 때 다시 10%를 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랬을 때 이제 n시간이 지났을 때 어떻게 되냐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1시간 1시간 이렇게 지나가지고 여기 또 1시간 지날 텐데 A가 좀 이제 n시간이 됐을 때, 그러면 A라는 기체는 n시간이 지나면 5A 1 마이너스 100분의 12, 100분의 90이니까 10분의 9로 할게요. 이렇게 10분의 9의 n승이 되겠죠. n시간 지나면. 여기가 10분의 9, 10분의 9 이렇게 보고 있어요. 10분의 9. 이게 더 편하니까. 그럼 20% 늘어나는 건 A를 여기다 처음에 A라고 보면 여기다 이제 A 1 플러스 100분의 20 되겠죠. 이렇게 A 1 플러스 100분의 20 다시 1 플러스 100분의 20 이렇게 되겠죠. 그랬을 때 뭐 A를 그냥 10분의 12 이렇게 보는 게 편하겠네요. 10분의 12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A는 N시간 A 1 플러스 10분의 12로 하는 게 편하죠. 10분의 12의 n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이 i가 많아야 된다 이거죠. 일대 n의 범위가 이걸 좀 외워주세요. 자, n의 값. N의 범위를 구하면 되겠네. n이 누구보다 크다. 그런 스토리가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로그 2를 0.3010 이렇게 계산할 건가? 아, 두 개까지만 했죠. 로그 3을 0.48이었나요? 그러면 상향로그를 취하기 전에 양변을 a로 나눠버리면 a가 양수일 거니까 기체의 양이니까 상향로그를 취해버리면 그냥 여기 곱하기죠. 5 이렇게 적을까요? 로그 상향로그를 취해버릴게요. 상향로그는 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부동방향 안 바뀌죠. 그러면 얘를 이제 로그 이제 5 로그 이제 10분의 9의 n제곱인데 이거보다는 얘는 로그 2분의 10 플러스 n 로그 이제 10분의 9니까 얘 앞으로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9 마이너스 로그 10이니까 1로 바꾸고 얘도 바꿔주면 되겠죠. 요렇게 5를 이렇게 바꾼 얘기는 분리하기 편하니까. 그리고 조금 빨리 하고 있는 게 있죠. 이 정도로 해도 될 것 같으니까 n이 앞으로 오고 로그 이제 12 마이너스 로그 10이죠. 이렇게 되겠죠. N이 앞으로 온 거죠. 그랬을 때 얘를 이제 선생님은 로그 10 빼기 로그 2 이렇게 볼 건데 1이니까 이제 이런 거 그냥 빨리 해도 되죠. 1 마이너스 로그 2 이렇게 해도 되죠. 플러스 n 로그 9니까 n 2 로그 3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되죠.
그리고 y는 n 로그, 뒤에 거는 이제 마이너스 1인 거고요. y는 2의 제곱 곱하기 3인 거니까 2 로그 2 플러스 로그 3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런 다음에 다 이항해 버리는 게 낫겠네요. 1 마이너스 위에 적을까요? 1 마이너스 로그 2는 1 마이너스 로그 2는 1 마이너스 로그 2는 n으로 묶어버릴게요. n으로 묶게 되면 n은 그대로 적어주고 2 로그 2 더하기 로그 3 빼기 1 이건 그대로 적어줬고 y를 이항하다 이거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항하면 이런 형태인 거잖아요. 마이너스 n 2 로그 3 빼기 1인데 n으로 묶어줬을 거니까 y가 들어가서 마이너스 2 로그 3 플러스 1이네. 마이너스 2 로그 3 플러스 1이네. 왜 없어지네요? 그러면 1 마이너스 로그 2 이렇게 되죠. n 없어졌고 없어졌고 2 로그 2 없어지고 마이너스 로그 3 이렇게 되겠네요. 단순하게 계산하면 되겠는데요? y를 아무튼 나눌 거니까. 근데 이 정도는 그냥 바로 해도 되죠. 로그 2를 아까 뭘로 계산하기로 했죠? 0.30으로 계산하기로 했나요? 0.30. 그럼 빼면 0.70 n 아까 로그 2가 0.30이었죠. 0.30 곱하기 2 0.60 로그 3 0.48이었나요? 0.60 빼기 0.48 0.12 되겠네요. 0.12n 100을 곱해버릴게요. 70은 12n n은 왜 갑자기 등호로 바뀌었죠? <laughs> 미안합니다. 갑자기 등호로 바뀌었어요. N은 12분의 70이네. 그럼 약분하면 n은 6분의 35가 되겠네요. 6분의 35라는 것은 6분의 36보단 작은 거죠? 얘는 이제 5점 몇몇몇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이 아까 m하고 이제 m 플러스 1 시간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이제 5점 몇몇의 시간인 거니까 5점 몇몇몇 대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m은 5 되겠네요. 5. 5 이렇게 되겠네요. 괜찮으십니까? 넘어갈게요.
네, 2번 되겠네요. 잠깐 문제 좀 보고 있어요. 잠깐만요. 6번 좀 보고 있게요. 아, 잠깐만, 6번은 좀 눈에 익지는 않는데 로그 잠깐만요. 로그 2m의 세제곱, 죄송해요. 로그 2m의 세제곱 플러스 밑이 다르네요. 로그 3의 n의 제곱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어요. 로그 2m의 3승 n의 제곱. 식이 하나밖에 없어요. m의 3승 플러스 로그 n의 제곱. 아, 자연수 mn의 순서쌍 부정방정식 느낌이 났네. 부정방정식 느낌이 나네요. 부등식이기 때문에 방정식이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되지만 자연수 mn의 순서쌍 개수를 구하라. mn의 i의 순서쌍의 개수, a의 개수를 구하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래. 그러면은 좀 냄새가 나지 않나요? 왜 그러냐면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제 진수 조건을 만족시키는 거고, m에 1을 집어넣을 때, m에 2를 집어넣을 때 무슨 얘기냐면 일단은 자연수 mn이라고 했기 때문에 m의 세제곱이 일단은 1보다 크거나 같죠. n의 제곱도 1보다 크거나 같죠. 그러니까 이 값들이 어쨌든 0보다 크거나 같아요. 0보다 크거나 같죠. 왜냐면 뭐 밑이 2든 3이든 여기가 지금 1,0이니까 요쪽 부분에 대해서 이 값으로 따지면 요쪽 부분인 거니까 0보다 크거나 같죠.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일단 이거는 근데 수학적으로 막 의미를 안 담아도 되겠어요. m의 1, m의 2만 대입해도 되는 게 M에 3을 집어넣는 그 생각 자체를 할 필요가 없겠어요. 이거 두 개만 조사하면 되겠어요. 왜냐하면 야이도 0보다 크고 야이도 0보다 크지만 M에 3을 집어넣을 수가 없는 게 M에 3을 집어넣어 버리면 이거 지금 27이에요. 27. 3보다 작거나 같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제 이 야이가 이제 로그 이제 2로 따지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니까 8이죠. 이게 될 수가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1, 2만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그렇게 해도 되지만 요거 로그 이제 2m의 세제곱의 범위가 이제 0보다 크거나 같고 야이도 0보다 크거나 같죠. 그러니까 이제 또 야이를 만약에 맥시멈 0보다 크거나 같지만 항상 누구보다 작거나 같아요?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예, 범위가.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야이는 0보다 크거나 같지만 맥시멈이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왜냐면 야이가 0일 때, 야이가 0일 때 야이가 최대인 거니까. 그랬을 때 m에 1과 2밖에 못 집어넣는다는 얘기예요. 끝났네요. m에 1을 집어넣으면 야이가 0이에요. 0. 그러면 로그 3n의 제곱이 3보다 작으니까 로그 3의 3승에서 27인 거잖아요. n의 제곱이 27보다 작은 경우 n이 1일 때, n이 2일 때, n이 3일 때, n이 4일 때, n이 5일 때까지 되죠. 6의 제곱은 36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죠. 뭐 1,1, 1,2, 1,3, 1,4, 1,5 해서 5개. M이 2일 때는, m이 2일 때, 이건 m이 2일 때는 한 개로 끝이네요. 아, m이 2일 때는 로그 2의 2의 3승이니까 이거 3이잖아요. 3. 3 플러스 로그 3의 n의 제곱이잖아요. 이렇게. 야이가 0이 돼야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로그 3의 n의 제곱이 일로 가버리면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음수는 못 나오니까 야이가 0이 돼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n은 뭐겠어요? n. 1이겠죠. 그래서 이제 2,1 하나 있네요. m 2일 때 1, 2,1 하나 있네요. 5개 한 개에서 순서쌍의 개수는 6개 되겠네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물러가 보겠습니다. 강의자 고생 많으셨습니다.